안녕하세요, 재경농원입니다. 벌써 4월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네요. 시간 참 빠르죠? 오늘은 여기 나무 주변에 그 잡초들이 자라서 이렇게 꽃이 핀 거 보이시죠? 오늘 얘네들을 뽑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그 잡초는 지금 조금 자란 수준에 그치지만 한 5월 중순 되면은 한 높이가 요만큼까지 올라와요. 나무 밑동을 가릴 정도로 빨리 자라거든요. 그리고 제초제도 쳐야 되는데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제초제는 그 바람이 없는 그 이른 아침에만 이게 쳐야 돼요. 근데 지금 바람이 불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초제를 주면 그 바람 때문에 요 호두나무 잎에 맞아서 좋은 결실을 맺지 못하기 때문에 임시 방편으로라도 이렇게 길게 자란 풀이라도 뽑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뽑아줘서 대충 뽑아주면 돼요. 길게 자란 것만 대충 뽑아주면 되고, 그리고 아침에 요 주변에 그 제초제를 뿌려서 그 나무를 조금이라도 보호를 해야죠. 다른 나무도 뽑아 볼게요.